1999년 12월 31일 미국 뉴욕. 이곳에는 마피아를 위해 일하는 4명의 청소부들이 있었습니다. 바이퍼, 밥, 라티, 그리고 사이코 할. 시간은 저녁 6시 46분. 넷은 새해를 앞두고 어느 집에서 시체들을 처리한 후 연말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All done on my end. You? Has the fridge been taken care of?
Think so.
Ah, brilliant. But my main concern is meatballs. All of them in the freezer?
Oh, yeah.
밥은 자기 일을 다 처리했다며 사이코에게 시체들을 다 냉동고에 넣었냐고 물어보지만 자리가 부족해 사이코는 밴에 시체가 한 구 남았다고 말하고 밥은 시체를 밴에 놔두면 어떡하냐며 화를 냈습니다.
Christ almighty, Al. Don't be a bozo. Do 'em by in the basement. I'll figure something out later.
Okie doke, Bob.
한 소리 들은 사이코는 시체를 밴에서 들어 지하실로 옮기기로 하는데요. 한편 사이코는 바깥에서 진흙 묻은 신발로 들어와 바닥을 어지럽히기 시작하고 클리너 센스를 사용해서 지하실이 어디 있었나 다시 확인하여 지하실로 향합니다.
So? Was he mad? What did he say?
Nothing worth mulling over.
그렇게 지하실로 내려가던 도중 라티를 지나치는데 그녀는 등 돌아선 채 사이코 보고 밥이 화났냐고 물어보죠. 사이코는 시체를 지하에 있는 영안실로 옮기는데 성공하고
Ah, fucking hell, dude! I just cleaned here!
Yeah.
바로 그때 라티가 내려와 사이코가 남긴 진흙 자국들을 발견하고 사이코에게 화를 냅니다.
Chin up. Just go to the kitchen, get the oven heated, okay?
약간 화가 난 라티였지만 연말 파티를 위해 사이코 보고 그저 올라가서 오븐이나 예열해달라고 하고 진흙 자국들을 청소하기로 했죠.
Yo, homegirl, what's keeping you?
그렇게 사이코가 남긴 진흙 발자국을 치워나가던 그때 바이퍼가 나타나 왜 빨리 파티 장소에 안 오냐고 묻는데요.
The guys do.
그녀는 곧 갈 테니 바이퍼에게 먼저 가서 음악이나 틀어놓으라고 부탁하고
Working, you goddamn piece of.
해커인 바이퍼가 기계에 애를 먹는다면 어떡하냐며 밥이 한소리 하던 그때 라티도 도착하며 넷의 연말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
You want to talk about Mitch Milton now? Ha, 5 beers too early, kids.
You wanted to reminisce tonight. Let's reminisce from the start. Mitch Milton.
넷은 옛 동료 미치 밀튼을 추모하자고 하는데 사실 아까 사이코가 영안실로 옮긴 시체가 몇 시간 전에 죽은 자신들의 동료 미치 밀튼이었는데요. 사람이 죽으면 뇌가 몇 시간 동안 살아있고 청력이 마지막까지 남아있다는 바이퍼의 말에 밥은 미치의 유해를 향해 옛 이야기를 먼저 시작합니다.
Yo, Mitch, the kids want to listen about the good old times. So?
때는 1990년 LA에서 뉴욕으로 돌아와 청소일을 다시 시작하게 된 밥. 이곳에는 지역 마약상들이 강도를 당한 후 살해당했고 경찰들이 오기 전에 이곳을 치워야 했습니다.
It's cleaning time.
오랜만에 재개한 청소부 일에 감회가 새로워지며 밥은 일을 천천히 시작했죠. 시체를 그냥 끌고 나가면 바닥에 피가 묻기 때문에 마루자대에 담고 테이프로 감싸 밖으로 끌고 나가던 그때 엘리베이터를 타고 경찰들이 이곳으로 들이닥쳤습니다. 밥은 경찰들의 눈을 피해서 시체를 처리하고 증거물들을 처리해야 했는데요. 또한 밥에게는 피 슬라이딩 능력이 있어 빠르게 미끄러지며 경찰들을 밀치거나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곳에 있던 핏자국들을 청소하는 데 성공하고 밥은 유유히 이곳에서 사라집니다. 그렇게 10년 전의 일을 회상하던 밥은 다음은 누가 이야기하겠냐고 하고 1994년 바이퍼는 LA의 미스터리한 범죄 현장 청소부가 뉴욕시의 스태튼 섬에 영안실로 온다는 정보를 알아내고 먼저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몰래 철조망과 환풍구를 통해 이곳에 들어와 컴퓨터를 해킹하는 데 성공하고 컴퓨터를 뒤지자 이곳에 남겨진 증거들과 시체를 발견하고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바이퍼는 자신의 해킹 능력을 사용해 다른 방에 불을 꺼서 경비원들의 시선을 돌릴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이곳을 경비하는 경비원들을 피해서 증거들을 인멸하고 시체들을 빼와 차에 넣자
Listen, I'm impressed, but I just don't get why you do this.
미스터리 범죄 현장 청소부는 밥이었고 바이퍼는 자신의 본명이 에린 리드라고 소개하면서 밥이 70년대에 해왔던 청소활동에 감명을 받아 그를 만나고 싶었다며 같이 동업하자고 제안했습니다.
Vacuum?
How? Fine, but I'm not very good at telling.
이번엔 사이코의 회상. 1991년 미네소타 세르비아인들과 시비가 붙어 그는 모두를 죽이고만 상황이었죠. 모두를 죽인 사이코는 자신의 보스 돈이 화를 낼 거라며 이성을 잃어버리고
Gotta clean up this mess somehow. Gotta get rid of the bodies. Wait. Yes! Gotta get the chainsaw. Yes! Gotta get the good old trusty chainsaw. Yes! <sighs>
전기톱을 가져와 시체들을 토막내 분쇄기에 넣어 증거를 인멸하기로 했죠.
그렇게 증거들을 인멸하던 도중 밥이 나타나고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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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there, Chief. My boss, your boss, Don Reyna, sent me to help you out.
밥은 자신의 보스이자 사이코의 보스인 돈 레이나가 그를 도와주라고 해서 왔다고 했는데 그를 설득해 자신이 이곳을 처리하겠다며 사이코는 차에 숨기로 하고 밥이 이곳을 처리하게 되었습니다.
Jesus fucking Christ. Let's save this ungrateful SOB's ass.
바로 그때 경찰들이 이곳에 들이닥치고 경찰들의 눈을 피해 시체들을 처리하고 핏자국들을 청소하는 밥. 하지만 진공청소기 소리에 경찰들의 이목이 끌릴 수 있어서 조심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모든 일을 처리하고 밥은 차에 타는데 사이코는 자신을 돈의 처형단에게 넘기거나 경찰에게 넘길 거냐 하지만 자신과 일한다고 하면 돈도 이해해줄 것이라며 밥은 자신과 같이 일을 하자고 제안합니다.
That all went better than expected, huh? Can't let you down. You're off. It's a wild job. Your turn, Lottie.
All right. But my account of how it all started ain't that interesting.
Move your ass!
Buddy, my ass won't leave this place until it gets a pack of cigarettes. Uh-huh.
이제 라티의 차례.
I'm training to be an artist.
1991년 뉴욕시 퀸즈. 라티는 자신의 친구를 막으러 슈퍼로 왔다 살인사건에 휘말리게 되었지만 마침 그곳에 있었던 밥과 마주치고
This isn't what it looks like. I'm training to be an artist. This isn't what it looks like.
You were chosen by a vacuum cleaner. My car's in the back. Get the bodies, dump them in the trunk, clean the blood. Save your ass.
What?
밥은 그녀를 도와주겠다며 자신의 차로 시체들을 옮기고 증거를 지운 후 피를 청소하라고 지시하지만 바로 얼마 안 있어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라티는 장애물을 넘어가는 능력이 있었기에 다시 경찰들의 눈을 피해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그러나 더 많은 경찰들이 나타나 안을 처리하기 힘든 상황. 라티는 또 다른 능력 낙서하기를 통해 일부러 경찰들의 시선을 낙서로 돌리게 한 후 몰래 잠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경찰들의 눈을 피해서 시체를 하나둘씩 건물에서 빼오는 라티. 시체들을 모두 빼온 라티는 이곳에 남은 피자국을 진공청소기로 치우기로 하고 마지막으로 경찰들의 눈을 피해 밥이 타고 있는 차로 도망치는데 성공합니다.
Jesus, Mary, and Joseph. You have a gift for this line of work, girl. A very lucrative gift.
밥은 라티에게 재능이 있다면서 1, 2주간 조용히 있다 자신의 명함으로 전화를 달라고 하며 같이 일하자고 제안했는데요.
And we'll make a lot of money doing the same.
But what makes you think I'd ever want to repeat this? Are you out of your mind?
Your dream is to become an artist in New York City, a big artist, and you'll do whatever it takes to achieve it.
라티는 자신을 구해줘서 고맙지만 이런 일은 또 하고 싶지 않다고 하는데 뉴욕의 예술가가 되려면 돈이 필요한 거 아니냐면서 밥은 그녀를 설득하고
Thanks for saving my ass. Let's move on.
Glad to have you with us, kid. Always welcome.
그렇게 라티, 바이퍼, 사이코는 이렇게 밥을 만나 일하게 되었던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넷은 지금까지 일들을 더더욱 회상하기 시작하지만 모두의 이야기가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하고 4명이 쌓아올린 끔찍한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연쇄 청소부들은 2022년 9월 23일에 출시한 top-down 시점의 잠입 액션 게임입니다. 100만 장 이상 판매된 인기 타이틀 연쇄 청소부의 후속작이며 1990년대 뉴욕을 배경으로 마피아들의 살인사건 현장을 청소하는 4명 밥, 라티, 바이퍼, 사이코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4명은 각자 다른 특수기술들을 지니고 있어 밥은 피 슬라이딩, 라티는 장애물 넘기, 바이퍼는 해킹, 사이코는 절단사제라는 독특한 능력들로 캐릭터들마다 새로운 재미를 선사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살인 현장을 청소하는 청소부들이기에 그 누구도 죽이지 않고 경찰과 경비원들을 피해 사건 현장 청소를 완수해야 하는 독특한 컨셉을 갖고 있었는데요. 플레이 타임은 약 8시간 정도라고 하며 독특한 잠입 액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릴게요. 또한 스토브 인디에서 연쇄 청소부들 출시 기념 연쇄 할인 사건 프로모션을 9월 22일부터 9월 28일까지 일주간 진행한다고 하네요. 우선 스토브 회원 누구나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으며 여기에 할인 쿠폰을 적용 시 추가 3,000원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게임 구매자 대상으로 스토브 모든 게임에 적용할 수 있는 3,000원 할인 쿠폰을 한 장 더 지급해서 총 8,700원 상당의 혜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연쇄 청소부들 말고도 다양한 게임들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스토브 인디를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경찰들의 눈을 피해 살인 현장을 청소해야 하는 4명의 청소부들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연쇄 청소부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